숙자병법은 임상유전학 전문의로서 삼십오 년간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료한 경험을 담은 종합의학 지식 콘텐츠입니다. 오늘은 사 개월 신생아의 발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개월이 되면 얼굴을 가리지는 못하지만 친근한 얼굴을 알아봐요. 크게 웃기도 하고 엄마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거를 같이 알아서 굉장히 엄마와 아기가 그 눈 마주침은 물론이고 상호 작용이 있어야 돼요. 아이들이 장난감을 입으로 가져가죠. 그러니까 뭐 하든지 손에 쥐어지면 다 입으로 들어가는 이제 그런 시기죠. 사 개월이 됐는데도 입으로 가져가지도 않고 입으로 가져갈 생각도 안 한다면 손놀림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죠. 그 머리는 보통 한 삼 개월, 빠른 애기들은 뭐 두 달만 돼도 이제 가누는데, 근데 이제 가슴까지 이 머리를 가누어서 들 수 있는 이제 이런 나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이제 아기를 앉히면 그냥 혼자는 잘 못 앉아요. 아직은 불안한데 기대어 놓으면 좀 이제 그 기대어서 앉을 수 있죠. 일단 아직도 목을 못 가눈다. 사 개월이 넘었는데도. 그리고 앉혀지지도 않고 그렇다면은 너무 그 근육에 대한 힘이 없다. 고개를 잘 드는가 이제 가장 쉽게 확인하는 방법은 누워있는 아기의 팔만 잡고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아이 머리가 같이 따라 올라와야 되는데 고개가 뒤로 쫙 처지면 목을 못 가누는 거죠. 그러면은 뭔가 이제 몸통의 근육에 대해서 근긴장도가 떨어졌구나 그 의심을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요때 되면 아주 뚱뚱한 아기 아니라면 자기 몸을 가누어서 뒤집기를 이제 하기 시작하죠. 전혀 뒤집기를 못하면 첫 번째는 너무 뚱뚱해서 몸이 무거워서 뒤집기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근육에 힘이 없어서 처져 있는 건지 그런 확인이 필요하죠. 보통 한 사 개월까지는 아이가 그 옹알이를 해야지, 옹알이 못하면 아이가 커서 뭐 말을 못하거나 아니면 자폐, 자폐증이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걱정을 해야 되는 중요한 소견이죠. 귀 뒤쪽에서 이제 딸랑이를 흔들었을 때 아이가 어 소리가 나네 하고 소리 나는 쪽으로 고개가 돌아가는 이런 것이 이 사 개월에 꼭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중요한 발달 과정. 처음에는 되게 침샘이 한 군데서 나오거든요. 근데 사 개월쯤 되면 침샘 세 개가 다 기능을 하니까 이제 침을 흘리기 시작해요. 아기가 이제 아직 삼키는 능력이 충분히 발달되지 않아서 흘리는 거니까 바지를 해서 침을 흘리면 턱이 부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를 좀 해결해야 돼요. 침을 안 흘린다고 해서 뭐 큰일 나는 거는 아닌데 입에 물기가 없을 정도로 안 흘린다면 아이가 이제 너무 덥게 싸서 이게 물기가 말라가서 바싹 말라 있으면 이제 좀 곤란하죠.
이분 아이 되면 엄마가 하는 거를 똑같이 따라서 하는, 그게 무슨 의미인가는 잘 몰라요. 그렇지만 엄마가 하는 거를 똑같이 해요. 그래서 엄마가 좋은 행동을 보여줘야 아기가 배우는 거 똑같이 배워요. 아기 앞에서 막 소리를 지른다든지 물건을 막 집어 던진다든지 이렇게 좀 뭔가 불안한 이런 정서적으로 좀 위험한 일은 안 하는 것이 좋죠. 아이가 뭐를 이제 배울 시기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주 말을 잘하는 아기한테 대화하듯이 말을 해줘야 돼요. 먹을 때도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먹이는 것보다는 지금 배가 고프겠구나, 이제 먹을 때가 됐지 하고 이제 계속 대화를 하면서 먹이면 아기도 듣는 대로 배우기 때문에 머리가 빨리 발달하려면 엄마가 좀 수다장이가 돼야 돼요. 이제 이때는 아기가 이제 가만히 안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뒤집기도 하고 또 뭐든지 만지고 그러니까 조금 아기가 눕혀지는 공간이 조금 넓어야 되고, 아기 옷이 막 너무 쪼이게 입거나 이런 건 좀 안 좋아요. 진짜 엄마가 되기가 힘들다 하는 것이 이때거든요. 두 시간, 세 시간마다 막 먹죠. 밤에 자다가도 또 먹죠. 그럼 엄마는 단 하루도 쉬는 날이 없어요. 뭐 주 오 일이 아니라 주 칠 일 이십사 시간 논스톱으로 이렇게 엄마가 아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피곤하잖아요. 아빠라든지 아니면 집안에 도와줄 수 있는 어떤 분이 계시다면 엄마가 좀 잠시라도 좀 쉴 수 있는 어떤 그런 배려가 필요하죠. 소아과 의사로서 좀 엄마가 알았으면 도움이 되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개월 정도니까 아이들이 그 어떤 물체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든요. 어떤 물건을 아기 앞에 가까이 가져다 보여주면 눈으로 보고 또 그 움직임을 또 감지하고, 그래서 아기가 이제 손이 와 닿는 이제 이런 자극을 주는 것이 아기 발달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즘은 핵가족이라 집에 엄마밖에 없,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해서 너무 아기가 접촉하는 사람이 적으면 아기도 발달이 그만큼 적어요. 그래서 가족들이나 아니면 좀 친구들, 뭐 엄마의 친구도 좋고 아기와 서로 얼굴을 볼 수 있고 또 자극을 주고 아기한테 최대한으로 접촉을 하고 사회성 이런 거를 보여주고, 진짜 아기가 말은 못하지만 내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도록 대화를 하는 것이 좋죠. 아기한테도 또 질문을 해요. 어, 배가 고파? 응가했구나. 배가 좀 빵빵한데? 이제 이런 식으로 아기가 필요한 거 이런 거를 서로 대화를 하는 것이 좋죠. 보통 아기가 태어나서 몸무게 한 두 배가 되는 시기가 사 개월이에요. 그래서 좀 아기가 사 개월 됐는데도 출생시 몸무게가 두 배가 안 된다면 아기가 잘 못 자라거나 잘 먹지를 못하거나 뭐가 먹어도 흡수가 안 되는 이런 다른 문제가 있나 확인을 해야 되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에서 한 가지라도 이제 뭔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발달이 따라가지 못한다면 빨리 소아과 선생님과 상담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